구호 뒷부분은 항상 세 번씩 크게 해주시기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지금 엠비씨 해체하라라고 되어 있는데 제가 먼저 선창을 하면은 여러분들 해체하라 세 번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 자, 엠비씨 에, 조작 방송을 하는 이런 엠비씨는 없어져야 되지 않겠나 생각을 합니다. 여러분들 생각은 어떻습니까? 맞습니다. 그렇죠. 자, 엠비씨는 해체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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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작 방송 일삼는 이 사악한 방송 엠비씨는 해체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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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자, 여러분들 피켓 양손으로 딱 들고 있으니까 피켓을 이렇게 딱 설명 한번 해보겠습니다. 조작 방송 일삼 일삼고 그리고 혈맹 관계인 미국을 이간, 미국과 한국을 이간질시키는 이러한 엠비씨를 그냥 두고 봐서야 되겠습니까, 여러분? 안 될 것 아닙니까? 자, 여러분, 그래서 엠비씨를 해체하라! 엠비씨를 해체하라! 조작방송, 양아치 방송, 이런 폐악질을 일삼는 이런 엠비씨, 그리고 이 정권, 함께 동조하는 민주당 정권 마찬가지로 해체되어야 될 걸로 생각을 합니다. 자, 다 같이 큰 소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엠비씨는 해체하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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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좋습니다. 여러분 다 옆에 사람하고 줄줄 호흡을 잘 맞춰가지고, 예, 보기 좋게, 예, 피켓도 반듯하게 최대한으로 어, 세우셔가지고, 예, 그래 다 지나가시는 분들이, 예, 보시고, 어, 지금 저희들 뜻이 잘 전달이 될 수 있도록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합시다.